코칭되어야 될 신앙교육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70년대 집 밖에 있었던 것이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기억나는 것이 화장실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마당 한쪽 모서리에 보면은 화장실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화장실이 가장 중요한 어떤 위치에 가정생활 속에 들어왔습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그 화장실 근처에 이렇게 저희들이 바라보고 있었던 바둑이, 강아지가 이제 가정 속으로 들어와서 주인공처럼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당에 있던 것들이 집 안으로 들어온 것들이 참 유익한 것들이 많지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것들이 부엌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참 유익한 걸 주지만 그것들이 우리 가정 속의 핵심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왜 이런 어떤 말씀을 먼저 드리냐면은 교회 속에서도 교회 밖에 있는 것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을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 밖에 있던 것들이 마음 속으로 들어와서 뭔가 깨닫기 시작하는 물질이나 돈, 명예 이런 것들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마치 집 밖에 있던 것들이 집 안에 들어오면서 사람보다 더 귀중하게 여긴 밖에 있는 애완견, 이렇게 부엌 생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과연 그럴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우리가 존중받아야 될 어떤 코칭되어야 될 신앙생활 가운데는 우리가 엄연히 알고 있듯이 그것들은 우리의 필요성에 따라서 마당에 있던 것들이 집 안에 들어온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 어떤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신앙생활 가운데 아주 유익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코칭이란 단어는 이렇게 보면 공부할 때만 사용되어지는 단어가 아니라 헝가리에 있는 한 마을의 이름이 코치입니다. 여러분 동계올림픽 할 때 헝가리 코치라는 어떤 마을이 잠시 비춰진 거 여러분 기억하신다면 좀 유익할 것 같습니다. 그 마을 자체 이름이 코치였는데 그 코치라는 마을에 말 네 필을 한꺼번에 묶어서 달리게 했더니 훨씬 유익하더라. 그것들이 서로 보면은 견제하지 않고 말 네 마리가 끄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유익한 것들을 발견하고 이제 마차를 끌 때 한 필의 말이 아니라 네 마리의 말이 사람을 태워서 끌어갈 때 여러 가지 유익한 것을 발견하여서 다른 마을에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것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서 나온 단어가 코칭이란 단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뒤에 보면 성경에 대한 이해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정체성을 뚜렷하게 배워나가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잘 배우지 못하면 우리는 열심히 하지만 잘못된 자세와 잘못된 습관으로 결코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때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통하여서 교회의 정체성을 정치권에서 흔들어 놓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 가운데 예배.
이건 교회의 목숨이었습니다. 그래서 몇 프로의 예배를 드리라, 드리지 말라. 이건 교회를 문 닫으라, 닫지 말라는 정치성을 흔들어 놓은 것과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교인들 가운데도 보면은 굉장히 진보적인 성향에 있던 성도가 있고 보수적인 성향의 성도가 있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인 젊은 성도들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서 이 정부에 대해서 막강한 반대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목사님들이 계속하지 않는다면 이 교회를 떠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좀 마음 아팠습니다. 물론 제 속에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그런 어떤 성향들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표현한다는 것은 유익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보적인 성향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진보적인 어떤 성향도 받아들여서 자유화되고 민주화되어야 될 부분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교회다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심각한 상처를 받은 것이 지금 이 순간에 여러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장 마음 아프고 괴로운 것이 유아유치부 아이들, 아동부 아이들, 청소년부 아이들이 그 웃음소리와 찬양소리가 이 교회에서 끊어진 상태로 한 달 이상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무리한 어떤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되면 공무원이 찾아오거나 전화를 하거나 목사님 문 닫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마음을 칼로 난도짓하는 것 같은 괴로움을 갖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협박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때로는 이렇게 구속되더라도 끝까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교인들에게 상처가 되고 교인들이 만약에 질병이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그건 유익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산의 한 교회가 이렇게 보면 YTN 뉴스에 나와서 조목조목 잘못된 부분들을 이야기할 때 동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인들에게 그것을 부추겨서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한국교회는 이미 수차례 경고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경고음을 받을 때 계속 직분자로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는 말씀을 등한시했고 일주일 내 168시간 동안 1시간 또 기도하지 못한 시간을 보낸 성도들이 꽤 많다는 것이 우리들의 현주소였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어쩔 수 없는 어떤 상황 속에 흘러간다 할지라도 다음 세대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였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른들이 보면은 수백만 원을 들여서 과외는 하지만 교회학교 시설들과 교회학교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었나 묻게 된다면 부끄럽기 짝이 없는 현주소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일을 두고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길로 계속하게 된다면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우리를 치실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서 4장 12절부터 쭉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예수님의 수많은 사람들이 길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처럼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 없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종교 지도자를 향하여서 너희들이 준비해 주라고 먹을 것을 그들에게 베풀라고 이야기했을 때 오히려 그들은 그들을 무시했던 잘못된 모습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큰 문제가 있었을 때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받아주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계속 다 받아주셨고 다 용서해 주셨고 아무리 큰 죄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른 척 해주시면서 깨끗이 씻겨주신 모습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어떤 유형이 있다면 사사기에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그 사사기에 있는 수많은 어떤 선지자들, 하나님의 종들이 이 마을에 있는 이런 문제들을 좀 용서받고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했을 때 그들은 심판대 앞에서 섰는 것처럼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깨끗이 흔적도 없이 고쳐주신 여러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심판받고 또 다시금 회복되고 또 죄를 짓고 또 얻어맞고 이런 어떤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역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코치라는 단어, 무엇을 제대로 훈련받고 알아야 되며 또한 어떤 신앙관을 가져야 될 것인가 몇 가지 우리에게 교훈의 메시지를 주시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가 위기 때 반드시 어느 민족 어느 가정이든지 교육이 바로 회복의 과정을 앞당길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방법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교육받는 가정, 교육받은 나라, 이거 특별히 우리나라는 굉장히 보면은 전쟁의 아픔 속에 또 일제 치하 속에 모든 것들이 망가뜨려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 속에 시작하였지만 어머니 아버지들이 보면 굶주린 배를 쥐고 자식들을 가르쳤습니다. 때로는 그렇게 귀중한 땅을 팔고 소를 팔고 해서 자식들을 가르쳐서 이렇게 아픈 역사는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엄청난 빠른 속도로 이 나라를 회복시켰고 가정을 회복시켰습니다. 단칸방에 살고 있던 집이 엄청난 집을 짓고 그 속에서 각자의 방을 주고 각자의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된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계명과 법도를 떠난다면 이 모든 것들이 소용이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위기 상황이 왔는가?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와 우리 한국의 역사가 비슷한 모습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성경을 통하여서 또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서 교훈 얻고 싶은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먼저 우리의 가장 깊이 있는 교훈을 주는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고 있을까 보게 된다면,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게 되었습니다. 왜 망하게 됐냐? 그들은 마치 간음하고 방탕하는 여인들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을 따라갔기 때문에 앗수르에게 북쪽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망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잘 믿는다고 자랑하던, 나름대로 금식도 하고 그렇다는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하던 남쪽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가? 그들도 하나님을 버렸을 때 몇 날이 못 되어서 북쪽이 망하고 난 뒤에 남쪽 유다도 바벨론에서 질질 끌려가고, 심지어는 우리 역사적으로 표현되어 있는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에는 두 눈이 뽑힌 상태로 바벨론까지 끌려가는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현주소가 아닐까요? 우리에게 이런 어떤 말씀을 주실 때 코칭된다면 새로운 기회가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 주시려고 말씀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아수르가 멸망당하고 또 바벨론이 멸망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면은, 바벨론 지역에 포로되어 갔지만 그들은 그 속에서 우리 자식들은 가르치자. 이게 한국 문화하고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벨론에서 회당을 짓고 안식일 때마다 목숨 걸고 그들이 모였습니다. 500보 이상 걸어가면 돌로 쳐 죽이자, 우리가 이건 하나님의 율법이다. 그렇게 정하여서 안식일을 지키기 시작하고 신앙교육을 철두철미하게 지키자 나라 없었지만 땅이 없었지만 전 세계를 움직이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회당 교육이었습니다. 교육이 회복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자 원할 때 어떤 것을 여러분들 귀 속에 들립니까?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귀에 향하여서 이렇게 시험받는 어떤 내용이 나옵니다. 40일 금식기도 후에 세 가지 큰 시험을 받죠. 그러고 난 뒤에 마태복음 4장 13절부터 마귀에 이끌림 받았던 그 예수님께서 승리하고 난 뒤에 많은 따르는 사람들에게 가르치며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시작하면 회복의 역사는 엄청 크다고. 여러분, 사업하신 분들 느끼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투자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길 열어주셨다. 내 자식이 보면은 엇길로 가고 엉망으로 살았던 그들을 향하여서 내가 눈물이 흐르는 기도를 시작하자 하나님은 내 자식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바꿔주셨다. 이것이 기독교 역사 2000년 동안 계속적으로 매주마다 매일마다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게 미신입니까? 아니면 실제 팩트입니까? 팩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말씀들이 예언된 것들이 이루어지게 만드시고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너무 미스틱한 것, 신비로운 것 아니냐고 묻는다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들을 우리는 눈으로 보고 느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새롭게 된 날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게 사도행전 3장에 2주 동안 말씀을 나눴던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알게 되고 깨닫게 되었던 사랑하는 성도들이 무엇을 하고 싶었냐면 말씀을 배우고 싶습니다. 말씀의 훈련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회당 교육을 받았던, 바벨론에서 교육받았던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수많은 사람들이 철두철미하게 했던 것이 자식 교육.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교육받은 것을 전수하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는 땅이 좁고 보잘것없는 그 민족을 세계의 뛰어난 민족으로 만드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주신 이 메시지, 교육이 회복이구나. 내가 하나님 말씀에 훈련되어지고 단련되어지고 바뀌어지는 은혜를 소원하는 어떤 믿음의 백성이 되고자 첫 번째 교훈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회복은 찾고 만나는 데 있습니다. 지난주 한 주간 동안 이렇게 목회와 신학이나 여러 언론에 장신대 유명한 떠오르는 별이라고 하시는 젊은 교수님 한 분이 교회 안 가도 충분히 신앙교육 됩니다라는 글들을 올리셨다고요. 저는 정반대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표는 나오라고 말씀했고요. 많은 어떤 학자들은 그 목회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제가 이제까지 이렇게 교육학을 배우면서 여러 가지 신앙 훈련을 배울 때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배웠습니다. 성전을 떠나서 잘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오라고, 볼지어다 너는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이런 어떤 계시록의 3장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창세기에 있는 시작에 있는 말씀부터 다 생각해봐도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될 것이고, 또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실수와 여러 가지 어떤 아픔들이 있다 할지라도 성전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있었다. 이것이 성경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걸 풀이해서 교육학 1페이지부터 시작해서 기독교 교육학 끝페이지까지 에밀 브루너가 만남이라는 신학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마틴 부버라는 사람도 이 만남에 대한 어떤 신학을 이야기할 때 끊임없이 우리는 이 교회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도를 만나는 것이 신앙이라. 때로는 성도들 가운데 나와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심지어 목회자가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거죠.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근데 그 속에서도 교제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교제가 되지 않으면 죽은 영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우리에게는 만남의 신학을 에밀 브루너가 이야기한 그것이 실제 이 우리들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교회는 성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만남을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을 만나고요, 어른들을 만나고 이 속에서 목장 모임이 이루어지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회복이 어디에 있는가? 만남 속에 있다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 성도들과 함께 그 어떤 귀중한 교제를 나눴을 때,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 보면은 뭐 헬라어로 표현하면은 뭐 케리그마, 뭐 이렇게 디다케 등등 쭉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려운 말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쉬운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예배 쭉 이야기하다 다섯 번째 마지막에 교제가 나옵니다. 이 교제가 없는 가운데 신앙의 회복이 있을까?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기 나름대로 독학하여서 신앙생활했다고 하는 사람들, 교회 꼭 가야 구원이 있느냐고 말했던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만든 하나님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이것이 팀 켈리가 말하는 어떤 이야기인데요. 저나 여러분들이나 나름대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든 하나님이 가끔씩 있습니다. 굉장히 미신적이고요. 성경에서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패는 패배라고 생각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젊은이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실패는 경험입니다. 실패는 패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할 때 끝인 겁니다. 실패는 패배가 아닙니다. 실패는 경험입니다. 그 경험이 많이 쌓일수록 큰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엘론, 압돈, 이런 어떤 수많은 사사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직접 보여준 것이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우상을 섬겼더니 패배했다, 실패했다 그렇게 하는데 그 기록, 역사 기록 속에, 이 신성교회 역사 기록 속에, 우리의 삶의 기록 역사 속에, 이스라엘 기록 역사 속에 보여주는 것은 회복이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 한마디 속에 마치 아버지가 문 뒤편에 숨어 있다가 내 아들아 내가 기다렸노라고 누가복음 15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얼른 달려와서 우리의 무릎을 툭툭 털어버리고 벌떡 일으켜 세워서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잔치하자고, 내 아들이 살아 돌아왔으니까 너는 이제 내 모든 재산을 네가 가지고 마음껏 이제 제대로 된 곳에 한번 사용해보라고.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회복의 어떤 말씀으로 주시는 그런 핵심 아니겠습니까? 욥기서 42장 5절에도 보면 전에는 내가 귀로 듣기만 하여서 앞더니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만나서 봤더니 전에 내가 생각했던 그 물질과 그런 어떤 명예와 이런 것들은 결코 그렇게 소중한 건 아니더라는 것. 하나님만 있으면 다 되더라는 것. 하나님 나에게서 모든 것들 주실 수 있고 채워주시고 또한 풍요로운 어떤 삶으로 우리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체험했다는 것이 욥의 고백이었습니다.
욥 같으신 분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어떤 경험과 아픔들을 갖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 저보다도 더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게끔 뿌리 있는 신앙이 되어서 위쪽에는 흔들리고 계절이 바뀌면 꽃이 피기도 하고 열매 맺기도 하고 그렇게 난리치죠. 그러나 뿌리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으로 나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신적인 겁니까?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이렇게 괴롭고 힘든 어떤 여러 가지 상처난 것을 갖고 나왔을 때 우리의 어떤 죄들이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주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만남의 복들을 주셔서 성전에 어떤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걸어 나오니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라주셨고 역사해 주셨고 나의 아픈 모든 부분들을 터치하여 주셔서 치료해 주셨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진정한 회복은 힘써 행하는 데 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한번 먹어보면은 체험을 이야기하죠. 내가 감나무에 달려있던 그 빨간 감을 따먹어봤더니 이야, 달기가 설탕보다 더 달더라. 이건 힘써 행해봤을 때 체험한 이야기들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코로나19 사태를 통하여서 여러 가정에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심방을 할 수 없으니까 문 앞에서 잠시 만났던 여러 젊은이 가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난주도 여러 어떤 사랑하는 우리 신성의 성도들을 만났을 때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하면 이렇게 아빠로서 참 부끄럽게도요, 애들하고 예배드리자 이렇게 말한다면은 뭐 이렇게 내가 아직도 술도 제대로 못 끊고 그런 걸 애들이 아니까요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1년 내내 뭐 이렇게 애들이 TV를 켜놓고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자니까 같이 드렸는데 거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제 자신이 먼저 은혜됐다고요. 그리고 애들 보고 가장으로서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같이 이렇게 TV를 켜고 유튜브를 보면서 찬송하자 그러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잘 못하는 기도도 해보다 보니까 훨씬 더 제가 은혜되었다고. 행하기 시작하면 홍해가 갈라질 수 있습니다. 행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말씀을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해준 거 아니겠습니까? 작년 8월 달에 뭐 대부분 다 휴가도 못 가고 저도 휴가를 못 갔습니다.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으니까 교인들 상태가 걱정돼서 휴가를 못 갔을 때 이 교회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제 옆에 있던 분들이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너네 교회는 교인 몇 명 정도 모여? 약 요즘 20% 정도 모이니까 200명도 안 돼. 야, 1000명이 넘는 교인들 가운데 200명도 안 되게 모여? 뭐 그래도 큰일 났겠다. 아니, 오히려 더 좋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왜 더 좋아? 그러니까 알곡들만 모인 것 같아.
참 가슴 아픈 이야기를 서서히 귀가 쫑긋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200명은 어떤 분 같아? 굉장히 알곡들이고 굉장히 순종적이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나머지 80%는 그렇게 물었더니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마귀 편이겠지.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 라는 어떤 생각들을 끊임없이 해보면서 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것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변화되지 못한 상태 속에서는 어떤 역사도 경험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그 책을 보신 분들이 우리 교인들이 꽤 많더라고요. 로렌스 형제라는 이 로렌스 형제가 자기 했던 이야기들을 쭉 다른 사람이 했던 것들을 엮어서 책으로 만들어 놨는데, 실제 이분은 55세 때 정도 돼가지고 믿음의 공동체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칼멜 수도원이라는 그 수도원에 들어가서 이분이 유명한 수도사 아닙니다. 그 수도원에서 요리하는 사람, 부엌에서 그냥 잡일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전 세계가 이 사람을 기억할 정도로 왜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같이 체험하는 거예요. 보면 수도원에 찾아와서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뭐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경영하는 식당에서 식사 한번 하죠. 그러면 일식을 먹으면서 일본의 선교를 위해서 대화하고요. 중국 식당에서 이렇게 중국 요리를 먹게 되면은 반드시 중국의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구원을 입게 할까, 그걸 고민을 이야기하고, 고등학교 앞에를 지나가면 저 고등학교 있는 학교 속에 있는 아이들이 가장 먼저 인생을 경험할 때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이 로렌스라는 사람이 끊임없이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수도원에 들어왔던 수천 명, 수만 명의 모든 사람들이 부엌에서 일하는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에게 뭐라고 지금 이 얘기에서 교훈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높은 자리에 위대한 것을 맡고 있다 할지라도 아무 영향을 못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이 강단에 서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한다 할지도 영향 못 줄 수 있죠. 그러나 내 옆에서 요리를 하면서 부엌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이 로렌스라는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자기는 밥을 만들 때도 무엇을 이렇게 만들 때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낀다고. 칼질을 할 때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제 마음에 기쁨을 주셔서 뭘 하더라도 너무 행복하다고, 이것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 우리에게는 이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것이 코칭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닮아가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어떠한 바이러스가 오도록 어떤 이야기가 딴 이야기는 수많은 이야기를 나에게 한다 할지라도 그게 영향받지 말고 요셉 같은 인물이 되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셉은 7년 풍년, 7년 흉년이 들었죠. 그랬을 때 7년 풍년일 때 하나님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기 때문에 흉년을 미리 준비하였습니다. 신성교회는 그런 교회 되는 공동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흉년이 들기 전에 내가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마치 우리 집에서 내가 힘들더라도 아이에게 과외비를 지불하듯이 교육시설을 준비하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어떤 행복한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그런 준비된 처소, 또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도 세상에는 정말 먹고 살기 힘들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라는 이야기를 아주 포근하게 그들에게 신앙적인 훈련을 가르칠 수 있는 공동체에 되어야 된다고 지금 코칭되어야 될 신앙교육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가 있다면 신앙의 꽃은 순종입니다. 순종 없이 똑똑한 것, 학벌, 모든 것 소용없습니다. 말씀, 기도 열심히 했다 할지라도 마지막 순종이 되어지지 않으면 사울왕처럼 앞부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소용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순종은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공동체 속에 소수가 이렇게 예배드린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기도 속에 예배 속에 하나님은 이미 임재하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전혀 느끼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아픈 마음을 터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코칭되어야 될 신앙교육을 기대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꿈꾸고 오늘 또 우리는 이 마음속에 불안했던 것들을 떨쳐버리고 행복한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해달라고, 베풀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사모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신성의 거룩한 모든 지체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